여러분, 안녕하세요. 따끈 신상 드라마를 소개해드리는 따상마입니다. 이제 트라이 속으로 흠뻑 빠져들어가 봅시다. 에피소드 1. 럭비부의 위기, 그리고 전설의 아들 김단. 럭비부 해체 위기! 전설의 아들 무능 김단이 나타났다. 과연 그는 팀의 구원자가 될 수 있을까? 여러분, 트라이 3회는 해체 위기에 놓인 럭비부의 절박한 상황을 보여주며 시작됩니다. 팀을 살리기 위해 코치는 1tier 선수 영입에 사활을 걸죠. 이때 과거 90년대 한국 럭비 전설 무소 문철량 선수의 아들 김단이 럭비부에 지원합니다. 김단은 뛰어난 재능을 가졌지만 그의 삶은 결코 평탄치 않았습니다. 과거 럭비로 몸을 바쳐 뛰었던 아버지는 이제 절뚝거리는 다리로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고, 김단은 아버지의 몸을 대신해 식재료 장을 보고 배달 일을 하며 가정을 돕고 있었죠. 이처럼 작가는 단순한 스포츠 드라마를 넘어 생존이라는 현실적인 문제를 덧붙여 시청자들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몰입도를 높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상치 못한 변수가 등장합니다. 학교 측에서 갑자기 5년 전 특별 전형 규정을 적용하겠다고 발표한 거죠. 규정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바뀐 건 김단의 합격을 방해하려는 교감의 의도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급작스러운 규정 변경은 김단에게는 생존을 위한 마지막 기회를 빼앗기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럭비 경험이 없는 김단은 여러 종목 테스트를 통과해야만 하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이게 됩니다. 과연 김단은 이 거대한 벽을 넘어 합격의 문턱을 넘을 수 있을까요? 네, 지금까지 따상마였습니다. 여러분, 잠시 힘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트라이팀 부활에 큰 힘이 됩니다.